저는
저는 발로란트
발로란트 발로란트 플레이어입니다.
플레이어입니다. 플레이어입니다.
왜 발로란트를 하냐고요?
클러치로 이기는
역전의 쾌감.
에이스 할 때의
짜릿한 도파민.
절약왕이죠.
니 총 잘 쓸게.
스파이크 깡해체.
발로란트는 자신감.
오퍼레이터 한방이요.
저지 오딘 꿀잼.
타격대로 쓸어버리기.
레이즈 궁으로 폭파시킬 때.
감시자로 철벽 수비할 때요.
사이트 뚫어버리는 크랙.
친구들과 같이 하면 재밌어요.
피씨방에서 즐기기 최고니까.
프리미어로 느끼는 팀플레이로 완성하는
경쟁의 묘미.
스킬 연계 뽕맛이죠.
발로란트 e스포츠를 더욱 재밌게 보기 위해
치열한 승부의 과정.
승리의 짜릿함을
직접 체험하고
응원하기 위해서죠.
좋아하는 선수의 슈퍼 플레이를
따라해보는 재미까지.
프로게이머가 되어 챌린저스,
뛰어난 실력을 펼치고
퍼시픽, 마스터스,
챔피언스까지 모두 우승하며
마침내 세계 최고의 선수가 되기 위해 발로란트
우리는 모두
발로란트를
발로란트를 플레이합니다.
발로란트 발로란트
발로란트
발로란트
오 주년
오 주년
오 주년 축하드립니다.
오 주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